여기는 내가 4년째 살고 있는 my sweet home. 어? 전화 왔네?
아, 나 씻고 방 들어왔어.
그래, 금방 누웠네. 오늘 일찍 자게?
뭐 오늘은 아무것도 안 보고 잘라고.
그래, 또 뭐 먹지 말고 그냥 자.
오늘은 진짜 일찍 잔다.
알았어, 잘 자.
불 끄고 쇼츠 딱 10분만 보고 자야지. <laughs> 아, 20분?
와, 쇼츠에 맛있는 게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어, 스테이크야?
아, 배고프다. 생각해보니까 저녁을 안 먹었다.
한 10시 전에 먹으면 되지 않나?
뭐 먹을 게 있었나? 어, 맞아 이거. 아까 성희가 남은 간식 가져가래서 챙겼는데, 우와! 이거 소금빵이구나. 잘됐다.
음, 음,
고소한 버터 풍미, 짭짤한 소금. 아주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이것도 하나 먹을까?
출출하지? 티코가 원래 이거 반말을 했나?
잠깐만. 어디서 이렇게 넣어 먹는 걸 봤던 것 같은데. 이 티코를 소금빵 빈틈에 이렇게 쏙! 이렇게 먹으면 맛있나?
<laughs> 야, 이거 물건이네.
고소한 버터 풍미 위에 겹쳐지는 초콜릿 아이스크림의 달콤함. 완벽한 하모니.
단짠단짠 제대로네.
근데 이런 생각은 어떻게 하는 거야?
음.
마지막은 우유로 깔끔하게 마무리. 아, 잘 먹었다. 근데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만 것 같다.
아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 하나만 먹자, 하나만.
그래, 빵이 아니라 이게 필요했나 보다.
아, 제발. 오! 야, 남았어, 남았어. 와, 이럴 때를 위해서 남겼지. 아,
기왕 먹는 거 소고기도 같이 구워 먹어야지.
야, 이거 맛있겠다. 와, 채끝등심. 아, 완벽해, 완벽해.
소고기를 굽는 동시에 면 투하.
오케이, 레스팅.
너무 뻑뻑하지 않도록 물을 살짝 남겨서 자작하게.
음, 음, 음.
뭐 연락 온 건 없겠지?
뭐야? 10시가 다 됐네? 음, 야, 와, 응? 아, 파김치, 아, 음, 음,
역시 짜파게티엔 알싸하고 매콤한 파김치 곁들여서 먹어줘야지.
음, 음, 음,
요거 먹는 동안만 잠깐 TV 좀 볼까?
어, 음, 음. 아, 빨리 먹고 자야겠네.
잔다고 해놓고 너무 먹기만 했나?